안녕하세요, Gyeyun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 이 비트세이버 게임 영상을 어떻게 찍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모든 작업을 집에서 하고 있고요. 이 가상현실 게임과 내 실제 모습을 어떻게 혼합해서 촬영하는지 궁금하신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저는 스팀에서 구입한 비트세이버가 아니고 오큘러스 스토어에서 구매한 비트세이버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팀에서 구매하신 분들이랑은 방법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간략하게 알려드리자면 요 네 가지가 일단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정에 따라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MRC 프로그램 설치입니다. PC로 위와 같은 주소에 접속해주세요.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써놓을 테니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Mixed Reality Capture Tools라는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동의한다고 체크해 주신 뒤에 다운로드 버튼을 다시 누릅니다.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압축을 풀고 설치 파일 실행시켜서 PC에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퀘스트2에도 똑같은 프로그램을 설치할 건데요. 바로 다시 PC에서 다음과 같은 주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상단 오른쪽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퀘스트2 기기에서 사용하고 계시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파란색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직접 퀘스트2에 들어가셔서 생성된 MRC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PC와 퀘스트2에 모두 MRC 프로그램이 깔린 상태가 됩니다. 다음은 스마트폰에 웹캠 어플을 설치하겠습니다. 혹시 집에 카메라나 웹캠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그걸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데요. 저는 둘 다 없어서 그냥 제 핸드폰에서 웹캠 어플을 설치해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ivcam이라는 어플을 쓰고 있는데요. 다른 웹캠 어플도 상관은 없습니다. 참고로 저는 무료 버전을 쓰다가 지금은 13,000원짜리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PC에서도 ivcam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줍니다. 무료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무료 백신 프로그램이 저는 처음에 5.5 버전으로 다운받았지만 ivcam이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라고 알려줘서 7.0으로 다시 다운받았습니다. 다음은 촬영 공간 준비입니다. 이제 촬영을 할 공간에 핸드폰 거치대나 셀카봉 등으로 내가 나올 구도를 잡아야 됩니다. 저는 처음에 삼각대 셀카봉을 의자 위에 놓고서 사용했었거든요. 이 방법도 꽤 쓸만합니다. 2만원 넘는 거치대도 사봤는데 높은 시점이 아니라면 굳이 안 사도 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일단 집에 있는 걸로 먼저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크로마키가 가능한 녹색 천이나 스크린을 구도에 맞게 세팅해주세요. 크로마키 천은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저처럼 전신을 찍으려면 벽과 바닥까지 가릴 수 있을 정도로 큰 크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전신 말고 상체만 찍어보고 싶다 하면 벽만 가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천을 설치할 만한 빈 벽이 없어서 발코니 창문 앞에 있는 커튼박스에 크로마키 천을 연결해놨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때만 펼쳐서 쓰고 촬영이 끝나면 다시 접어놓습니다. 사실 이 과정이 정말 귀찮은데 가족들이 함께 쓰는 공용 공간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구독자가 많이 늘면 제 전용 스튜디오를 갖는 게 꿈이. 어쨌든 휴대폰을 고정하셨으면 웹캠 어플을 휴대폰과 컴퓨터에서 모두 켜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MRC calibration입니다. 이제 크로마키 천 앞에 자리를 잡고 퀘스트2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서 시스템, 전원, 전원 대기 시간을 4시간으로 늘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MRC 어플을 실행시켜줍니다. 권한 허용 눌러주신 뒤에 IP 주소가 뜨면 퀘스트2를 끄지 않고 그대로 벗어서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PC에서 MRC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줍니다. Get Start 눌러주시고 Agree, Continue, Search for Device를 눌러줍니다. 내 컴퓨터와 퀘스트2가 같은 와이파이 망을 쓰고 있다면 바로 이 녹색 체크 표시가 뜰 거예요. 그리고 Calibrate Your Camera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카메라를 선택하는 창이 나오는데요. 자신한테 해당되는 카메라를 클릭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egin Calibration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런 창이 뜨게 되는데요. 창을 크게 키워주시고 퀘스트2 헤드셋과 오른쪽 컨트롤러를 들고 카메라 앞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컴퓨터 모니터 화면에 뜬 파란색 컨트롤러의 모양을 보면서 오른쪽 컨트롤러를 비슷하게 맞춘 다음에 트리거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 퀘스트2의 위치 좌표를 카메라와 컴퓨터에 연결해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10번의 컨트롤러 모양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좀 번거롭고 완벽하게 맞출 수는 없더라고요. 그리고 헤드셋이 카메라를 바라본 상태에서 눌러야 인식이 잘 되는데요. 눈으로 보고 있는 모니터 화면은 제 뒤쪽에 있다 보니까 목도 돌아가고 생각보다 힘듭니다. 어쨌든 10개를 모두 찍으셨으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아마 컨트롤러를 움직여 보시면 calibration이 완벽하게 맞지는 않을 거예요. 그 부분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화면이고요. 컨트롤러를 바닥에 내려놓고 점을 왔다 갔다 움직이면 얼추 비슷할 때가 옵니다. 또는 이렇게 모니터 앞에서 한쪽 컨트롤러를 움직이면서 테스트 해보기도 하는데요. 너무 안 맞으면 Restart Calibration 해주시면 되는데 사실 이게 완벽하게 맞지는 않아요. 이 과정에서 잘 맞췄는데 게임에서 잘 안 맞을 때가 있고 잘 안 맞을 것 같았는데 갑자기 잘 맞을 때도 있어서 그냥 맨날 할 때마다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calibration을 비슷하게 맞추셨으면 우측 하단에 있는 Save to Headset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OBS 프로그램을 설치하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Download and Install 누르시고 OBS를 설치해 주시고 아래쪽에 있는 플러그인도 꼭 설치해주세요. 만약 최신 버전의 OBS가 있으신 분들은 24.0.3 버전으로 다운그레이드 하라는 링크가 나올 겁니다. OBS 24.0.3 버전과 플러그인을 모두 설치하셨으면 파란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경로와 이름으로 OBS 파일을 저장하시고 Finish를 눌러줍니다. 이제 OBS Studio 차례입니다. OBS Studio 파일을 열어줍니다. 상단 좌측에 장면 모음에 들어가셔서 가져오기를 누릅니다. 그리고 아까 저장했던 OBS 파일을 열기를 누릅니다. 화면에 아무것도 안 뜨는 게 정상이고요. 곧바로 다시 장면 모음을 눌러보시면 퀘스트 MRC라는 글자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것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연두색 화면이 뜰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 소스 목록에 빈 곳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추가 비디오 캡처 장치를 누르고 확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웹캠이랑 화면이 연결되는데요. 만약 연결이 안 된다면 장치 누르셔서 본인에게 해당되는 카메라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누르시고 방금 만들어진 비디오 캡처 장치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필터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효과 필터 빈 공간에 오른쪽 클릭, 추가, 맨 아래에 있는 크로마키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크로마키 천이 회색으로 변하는데 이 회색 부분이 바로 투명해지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크로마키 범위를 수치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값에서 유사성 정도만 변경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자르기 덧대기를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화면에 나오고 싶지 않은 부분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러 번 하다 보면 대충 어떤 값을 입력해야 되는지 감이 오는데요. 화살표로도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르기가 끝났으면 닫기 눌러주시면 되고 다시 필터로 들어가시면 수정도 가능합니다. 이제 다시 퀘스트2 앞으로 가셔서 비트세이버를 실행시켜 줍니다. 참고로 비트세이버는 커스텀을 했든 안 했든 상관없습니다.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에 들어가서 또 설정에 들어가면 상단에 MRC 혼합현실 캡처라는 탭이 보일 거예요. 그걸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MRC 베타 옆에 버튼을 껐다가 켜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비트세이버를 끄지 마시고 퀘스트2와 컨트롤러를 벗어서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PC의 OBS로 가셔서 소스 목록에서 초록색의 foreground 아래에 있는 오큘러스 MRC를 더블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Connect to MRC로 시작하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게임 화면이 연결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제 게임 화면 속의 컨트롤러와 비디오 캡처 장치의 컨트롤러를 맞춰줍니다. 그러면 가상현실 게임과 나의 실제 모습 혼합현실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녹화 방법입니다. 녹화 시작을 누르시기 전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오디오 믹서에 있는 이 마이크 부분은 웹캠과 연결된 마이크이기 때문에 꺼주시고요. 그 아래에 있는 오큘러스 MRC의 오디오 볼륨을 키워줍니다. 초반에는 이거를 모르고 신나게 녹화하다가 수많은 무음 영상이 탄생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녹화 시작을 누르시고 게임 플레이를 하신 후에 다시 녹화 중단을 누르시면 녹화가 종료되면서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저장된 영상은 OBS 상단에서 파일, 녹화 저장 폴더 열기를 누르시면 녹화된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집에서는 가구 때문에 공간을 많이 잘라서 화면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매우 한정적인데요. 저처럼 집에서 하시려는 분들은 가구 등에 다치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집에서 혼합현실 촬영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보여드린 방법은 정말 간략한 버전이고 실제로는 calibration 할 때 수십 번 반복할 때가 많습니다. 아웃풋 영상은 짧지만 준비하는 과정이 길어서 콘텐츠 제작하는 데 많이 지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